자, 64장이죠. 어제 63장 15절부터 굽어 살펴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를 찾고 아버지께서 돌아오시고 다스려 주시고 굽어 살피시고 사랑에 대해서 호소하시는 그런 호소하는 기도문이었습니다. 오늘 64장 똑같습니다. 호소하는 기도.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오시면 회복됩니다. 하나님 오시면 좋아집니다. 하나님이 오시면 부흥이 일어납니다. 원합니다. 주는 하늘에서 강림하소서. 주님이 오시면 죄악을 불태우고 죄는 두려워 떨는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죄는 태워버려야지요. 주님이 오셔서 회복시켜야지요. 그래서 언제나 죄를 회개하고 버리는 것과 부흥이 함께 일어난다. 주님 오시면 2절에 모든 나라가 주님을 알고 주님 앞에 뜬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는 것이 인간은 문제가 오기 시작합니다. 마음의 문제가 오지요. 3절 강림하소서. 이곳에 오소서. 그러면 하나님이 오시면 모든 것이 진동하고 떨고 두려워합니다. 눈에 뵌 게 없다. 무서운 사람이 없다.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은 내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조심하고 인간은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요즘 사람들 경외심이 없지요. 두려움도 없지요. 이건 안 된다는 것도 없어요. 그럼 다 한 것 같지만 인간이 방자해지고 마음이 한없이 이랬다 저랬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이는 모든 인간의 헛된 죄들, 악들이 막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59장으로 한번 다시 가보면 왜 그들이 그렇게 손이 문제가 있고 입이 문제가 있고 발이 문제가 있고 독사가 있고 거미줄이 있고 거짓이 있고 막 못하게 합니까? 하나님이 임재가 없고 두려움이 없으면 인간은 평강도 없고 더듬거리고 방황하고, 그렇죠? 하나님을 등을 돌려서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니까 정의가 없고 공의 없죠. 있다면 욕심이고 죄악이고 그런 거죠. 하나님 없으면 편할 것 같아요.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다 혼란입니다. 어둠입니다. 죄입니다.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그 로마서 3장에 인간의 죄를 쫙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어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별짓을 다 하는 겁니다. 얘들은 선생님이 없다, 부모님이 없다. 교실에서 무엇을 합니까? 뭐 지끼리 별짓을 다 하지요. 자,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자, 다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우리의 기도 호소 1절 원하옵니다. 주는 하늘에서 강림하소서. 3절도 주님이 강림하소서. 4절 주님이 하신 일은 사람들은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는 일들입니다. 누가 주님이 하신 일을 봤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고 또 오셨고 말씀하셨고. 자, 5절 이하는 주님이 오시는 문제는 역시 회개의 문제입니다. 주를 기억하는 자, 주를 기쁘게 하는 자, 공의를 행하는 자 선대하시거늘. 문제는 뭡니까? 범죄함으로 진노하셨고. 그렇죠. 그래서 죄를 자백하고 고백하는 게 은혜 받는 기도입니다. 예. 6절은 재밌는 말씀이죠. 우리는 다 더러워졌습니다. 우리 의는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이 말은 걸레는 늘 더러워졌단 말이에요. 그게 걸레가 아닌가요?
인간이 내가 좀 선하다 그러지만 더러워진 것이 더 많아. 안 할 생각하고 해야 할 것 안 하고 죄 짓고 나쁜 생각하고 뭐 이게 한두 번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한두 가지 선한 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의는 더러운 옷 같다. 인간의 의는 걸레와 같은 거다. 그래서 내놓을 것이 없는 겁니다. 다 마른 잎처럼 시들었고 바람처럼 겨처럼 밀려갑니다. 7절도 그랬죠. 죄는 얼굴을 숨깁니다. 거기에 나타날 수 없죠. 손잡을 수 없죠. 그래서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담벼락을 쌓았고 손이 짧아서 귀가 둔해서 하나님이 못한 게 아니다. 죄 문제죠. 8절 이하는 하나님에 대한 또 호소입니다. 주는 우리 아버지입니다. 주는 우리를 만드신 토기장이십니다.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겁니다. 너무 분노하지 마소서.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소서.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 창조하심, 아버지에게 호소하는 거죠. 용서를 구하고 은혜를 구합니다. 주의 백성들 성읍이 광야가 되었고 시온도 광야가 되었고 예루살렘이 황폐해졌습니다. 왜 그렇게 황폐해졌습니까? 진노와 죄악이지요. 찬양하던 곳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다 황폐, 다 황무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주님 계속 가만히 계시렵니까? 잠잠하게 계시렵니까? 우리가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렵니까? 호소하는 기도문입니다. 자, 하늘에서 임재해 주시기를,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 용서해 주시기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6절, 7절은 우리는 아무것도 내놓을 것이 없습니다.
열심히 한다고 못한다고 너무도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 아무 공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주의 긍휼과 주의 은혜와 주의 창조와 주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하며 호소합니다. 65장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뭐라고 응답하십니까? 나는 구하지 않은 자에게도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찾지 않은 자에게도 내가 드러난다 그 말이에요. 부르지 않았어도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종일 손을 펴서 부르는 분이다. 찾아오시는 분이죠. 자, 그래서 양이 목자를 찾듯이, 잃어버린 은하를 찾듯이, 집 나간 자식을 찾아 기다리듯이 나는 종일 기다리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찾아 나서는 분이시죠. 잃은 양을 찾아서 찾도록까지 헤매는 그 모습이죠. 하나님, 어서 와서 나를 도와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은 아니다. 나는 이미 너를 찾았다. 응답하라고 기다려 계십니다. 아니, 우리가 하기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손을 벌리고 계십니다. 옳지 않는 길을 걸어가고 반역의 길을 걸어가고. 그렇죠. 3절에 보니까 뭡니까? 우상 숭배하던 백성들이 그 하나님 앞에 정말로 역겹고 패역스럽고 우상 숭배하고, 그래서 그것은 매를 때릴 수밖에 없고 그것은 잘못을 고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6절에 내가 보응한다. 못 본 채 하고 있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럼 고쳐야 되니까, 버려야 되니까 반드시 보응하겠다. 7절 너희들의 조상들의 죄도 마찬가지다. 분향하였고 나를 능욕하였고. 우상 숭배에 대한 잘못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지적하시죠. 죄와 우상이 이렇게 하나님이 싫어하신데도 인간은 껐다가면 또 세상적으로 가고 인간적으로 가고 사람 말 듣고 세상 따라가기 쉽습니다.
그러나 8절 이하는 하나님께서 신실한 종, 남은 자, 다 타락한 게 아니에요. 돌아온 자가 있어요. 회개한 자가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보호하시단 말이에요. 9절 야곱의 씨, 기업으로 얻을 자, 택한 자가 내 기업이 될 것이다. 내 종들이 거기 살 것이다. 거기서 지금 나의 종들 나오죠. 하나님이 특별히 보호하신 나의 종들. 그러나 버릴 자도 있어요. 하나님이 품을 자가 있고 내버릴 자가 있지요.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잘못해서 다 멸망가다. 그 중에서 씨를 남겨놔야 돼요. 남은 기업을 남겨놔야 돼요. 택한 백성이에요. 그래서 9절에 나의 택한 백성, 나의 기업, 나의 종들을 말합니다. 10절도 내 백성의 소유가 있을 거다. 11절은 다시 반역과 배교, 여호와를 버리고 예배를 잃어버리고 우상에게 뭘 바치고, 그렇죠? 그래서 칼을 맞고 죽임을 당하고 타일러도 듣지 않고, 그렇죠? 그냥 네가 좋아하는 일만 하는구나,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13절 이하는 대조하는 나의 종들은 먹으나 너희는 쥐를 것이요, 나의 종은 마실 것이나 너희는 갈할 것이다. 나의 종들은 기쁨이 있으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래서 여기서 의인과 악인이 구분된다. 마지막 때 심판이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보호하시고 나머지 심판받지 않습니다. 14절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우고 노래하나 너희는 슬프며 울 것이고 심령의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다. 너희 이름이 저주거리가 될 테다. 너는 죽는다.
그래서 16절이 결론 부분이죠. 이러므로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해 복을 구할 것이요, 맹세한다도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는 호소하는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경고가 있고, 자, 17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본심이죠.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할 거다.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지 아니하리니. 자, 계시록에 나온 말씀 같죠. 그리고 이사야서 11장의 말은 회복의 천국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말씀이 다시 나타납니다. 내가 창조한 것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이라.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 그 백성 기쁨으로 삼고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내 백성을 기뻐하니 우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 다시는 들리지 않을 거다. 자, 기쁨이 있다는 말이죠. 거기는 날수 많지 못해 죽은 어린아이 없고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없을 것. 100세의 죽음은 젊은이라겠고 100세가 못되어 죽은 자는 저주받은 자일 것이다. 그 말은 장수한다, 건강한다 그 말이 아닌 거예요. 자, 먼저 영혼의 기쁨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21절 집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은 열매를 먹을 것이. 네가 건축한 데 남이 살지 않을 것이. 네가 심은 것을 남이 먹지 아리니 네 백성의 수완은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누린다는 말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수고는 헛되지 않겠고 그들의 생산한 것은 재난당하지 아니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 같을 것임이니라. 자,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깁니다. 여호와를 부릅니다. 우상과 죄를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기업된 백성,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 사람들. 하나님께서 17절 내가 새로운 세계를 연다. 기쁨을 줄 것이다. 강건함을 줄 것이다.
너와 네 자손이 복이 있을 거다. 24절 네가 부르기 전에 응답하겠고 말을 마치기 전에 들을 것이다. 하나님과 너무도 가까운 사이가 되고 마음이 통하고 친밀하고 사랑이고 말만 하면 다 들으신다고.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고 회복이 되지요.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사자도 소처럼 순해지고, 그렇죠. 뱀은 물지 않고 흙을 먹을 것이요 나의 성산에 해함도 상함도 없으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게 계시록에 성취되는 것입니다. 자, 이사야가 이렇게 지금 마지막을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 하신가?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결론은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64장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시고, 그렇죠. 죄를 고백하시고 우상과 죄악된 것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이 회복되고 현실이 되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